샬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팔십구 편은 하나님의 약속과 충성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과 인도에 대한 의구심과 고뇌를 표현하는 이야기로 하나님의 성실하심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강조하는 시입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인애와 충성심을 기억하면서도 현재의 어려움과 역경에 대해 의구심과 고뇌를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성실하심을 믿지만 현재의 상황이 그 약속과 어긋나는 것처럼 보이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마치 왕위에 오를 자손을 구원하실 것으로 기대했으나 현재는 왕위가 도무지 회복되지 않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과 인도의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하나님이 언제까지 노여워하시며 언제까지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실 것인가 하는 의문과 고뇌 속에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편 팔십구 편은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과 충성심을 기억하면서도 현재의 어려움과 역경에 대해 의구심과 믿음의 시험을 겪을 수 있으며 이러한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믿음과 신뢰를 강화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더 깊은 신뢰와 믿음을 발전시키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도움과 구원을 줄 것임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일, 행복한 일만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